어디 보자. 앞머리 예쁘게 하고. 오케이. 오늘의 핵심 단어는 후회. <laughs> 안녕하세요. 커피로드 바리스타 장미연입니다. 반갑습니다. <laughs> 가을가을하지? 밖에 좀 둘러봐봐. 은행나무가 노랗게 물들었어. 그리고 나뭇잎들이 단풍이 곱게 들었고 떨어진 낙엽이 조금 슬프긴 한데 <laughs> 낙엽도 예뻐. 세상이 가을로 한창 물들어가고 있네. 근데 좀 춥다. 그치? 아, 선생님 솔직히 오늘 내복 입었다. <laughs> 그래서 따뜻해. <laughs> 아, 오늘 후회라는 단어는 밝은 색채는 아니야. 그치? 근데 후회를 안 하고 살아가는 사람은 없지. 선생님 지금 여기 어디냐 하면 검찰청이에요. 헉, 선생님 무슨 일 있어요? 후회? 검찰청? 뭐지? 그리고 나는 금융 거래 확인서를 띄었어. 선생님 뭐 사기당하셨어요? <laughs> 그런 생각 들지. <laughs> 그거 아니야? <laughs> 네, 대출을 받았다. 대출. <laughs> 소상공인 서울보증재단 대출금 신청하느라 <laughs> 금융거래 확인서를 띄어야 하는데 농협이 검찰청 안에 있어. <laughs> 주차가 편해서 여기 왔어. 후회, 검찰청, 금융거래 확인서. 여기까지 들으면 아, 대출. 여기까지 들으면 아, 뭔 사건이 있나 <laughs> 싶은데 <laughs> 그냥 선생님 대출 받느라 서류 준비하러 검찰청에 있는 농협중앙회에 와서 지금 하나 금융거래 확인서 띄고, 어우, 친절하셔. <laughs> 그래서 서비스 잘 제공받고 그리고 밖에 나와서 너네들 보고 싶어서 <laughs> 선생님 영상 찍는데 후회라는 단어를 가지고 우리 학생들이랑 어떤 이야기를 나눌까, 청소년들과 어떤 이야기를 나눌까 하는데 꼭 해주고 싶은 얘기가 있어. 선생님 시험 공부하는데 너무너무 졸려워서 나 딱 2시간만 자고 일어나서 공부해야지 하고 눈 잠깐 붙였거든? Oh my God! 벌써 학교 갈 시간이 된 거야. 그때 밀려오는 후회. <laughs> 그런 후회부터 시작해서 살아가면서 내가 이 결혼? <laughs> 내가 결혼을 왜 했지? Sorry, my husband. <laughs> 아이, 누구나가 뭐 한 번씩은 후회하는 거지. <laughs> 이 결혼 내 왜 했지? 내가 이 과를 가는 게 아니었는데, 내가 이 사업을 왜 시작했지? <laughs> 다양한 후회 속에 살아가지. 후회 없는 사람이 어디 있겠니? 그런데 <laughs> 선생님은 후회한 다음에 거기에 매이지 않았어. 오케이, 잘 잤다. 맑은 정신으로 내일 시험을 준비해야지. 그리고 한숨 자고 나니까 머리가 맑아졌잖아. <laughs> 그치? 그리고 결혼. 자기에 대한 실망이 아니라 결혼을 했어야 했을까? 뭐 그런 거에 대한 논쟁이지. <laughs> 자기랑 결혼한 거 후회하진 않아. 요. <laughs> 그렇고 또 과 전공 힘들 땐 가끔 뭐 그런 생각도 하지만 선생님 간호학 전공했다 그랬잖아. 사랑, 희생, 봉사 그 정신으로 세상을 이길 수 있는 강인한 힘을 기를 수 있었다는 거, 그거로 난 이제 후회하지 않아요. <laughs> 그리고 뭐 사업 이거 왜 했을까 싶은데 이런 사업을 통해서 아름다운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고, 그리고 무엇보다도 청소년들과 만날 수 있는 직업 체험장으로, 멘토로, 강사로 이렇게 활동할 수 있는 나의 자존감을 마음속에 단단히 다지고 살아갈 수 있는 힘을 얻었는데 뭐가 후회돼? <laughs> 그래서 선생님은 순간적인 후회, 그거로 과거의 후회로 현재를 살아내지는 않는다는 거지. 그리고 미래의 희망을 통해서 선생님은 또 현재를 살아간다는 거지. 다시 정리하자면 후회에 묶이지 않고 과거에 묶이지 않고 현재를 힘차게 살아가는 힘, 그거는 미래에 대한 희망이고 계획 속에 나를 살아낸다는 거야. 응. 너희들도 지내면서 후회되는 일 문득문득 들거든? 그럴 때 후회해도 괜찮아. 그리고 그러면 나는 지금 이 시점에서 어떤 생각을 가지고 이 후회를 해결할 수 있을까? 라고 생각하고, 이러한 후회를 통해서 나는 이렇게 이렇게 살아낼 거야. 미래는 나에게 큰 희망으로 다가올 거고 나는 현재를 또 성장해 가면서 살아갈 거야 라는 그 마음, 다짐을 마음속에 새기면서 그렇게 살아가렴. 선생님도 그러고 있고 너희들한테 꼭 들려주고 싶은 이야기여서 선생님 검찰청 안에서 너희들과 잠깐 이야기 나눴어. 갈 거야, 나 집에. <laughs> 안녕. <laughs> 잘 지내라. 사랑한다.